이렇게 지원을 해주는 이유도 분명히 있을 것이다라는 그런 부분, 거기서 내가 어떤 거를 좀 이 보답을 해야 되는가 라는 측면 생각해 보면 결국에는 어떤 고용 창출이라든지 뭐 세금 성실 납부 뭐 이런,
아니, 지금 이 말은 거의 창업 교과서에 좀 실려야 됩니다. 이게
예, 제가 군대에 오래 있어서 그런가 약간 정신교육 이런 걸 좀 받아가지고 <laughs> 약간 좀 젊은 꼰대 이런 소리 좀 듣긴 합니다.
경북 창조경제혁신센터의 스타트업 튜브 진행을 맡은 페이퍼로지 김도균이라고 합니다. 먼저 어, 여러분 누군지 궁금하실 테니까 자기소개 좀 먼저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안녕하십니까. 경북 김천에서 건강기능식품 제조업하고 있는 푸드앤케어 대표 박진형입니다. 반갑습니다.
오! 자, 우리 대표님, 푸드앤케어라는 기업에 대해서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어, 요즘 이제 이 푸드라는 식품의 시장 자체가 옛날에 이제 뭐 웰빙이라고 들어보셨겠지만 어떤 웰빙에서 케어 푸드, 약간 이 푸드도 굉장히 좀 약간 복합적인 어떤 식품으로 사실 바뀌어 나가고 있습니다. 시장 자체가.
아, 그게 식품 키워드예요.
네. 우리가 먹는 거에서 어떤 정말 새로운 기술이나 새로운 원료들을 이제 첨가해서 조금 더 고도화된 그런 식품군들을 만들어 나가고자 사실 기업을 설립했고, 식약처에서 인정한 칠중 복합 기능성으로 혈당케어 건강기능식품입니다.
음.
스틱형으로 이제 간편하게 이제 섭취하실 수 있도록 만들어졌고, 군에서 한 육 년 정도 복무를 하고 이제 장교 대위로 제대를 했었는데, 이제 식품업계에 종사를 하면서 이제 이런 당뇨 관련된 사회적인 좀 문제가 좀 많다 보니까 어떤 새로운 기존과는 좀 다른 제품들을 좀 만들 수 있겠다고 생각해서 시제품을 만들어 가면서 제 자기 자본을 활용해서 사실 그 완제품 생산까지 트랙을 두 개로 한꺼번에 갔습니다.
어. 지원은 우리 그 경북 창조경제혁신센터에서 해주신 건가요?
네, 맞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덕분에 제가 잘하고 있습니다.
하트 한번.
네.
이런, 이런 시스템과 이런 정책이 있는 나라에 살고 있다는 게 사실 복 받은 거죠, 우리가.
아, 저도 그런 생각을 했는데, 우리나라가 어떤 이 기업 활동을 함에 있어서 지원하는 이런 수준이나 어떤 인프라라든지 그런 단계가 굉장히 체계적이란 걸 사실 이 예비 창업자 입장에서 많이 느꼈습니다. 다른, 예, 뭐 이렇게 지원을 해주는 이유도 분명히 있을 것이다라는 그런 부분, 거기서 내가 어떤 거를 좀 이 보답을 해야 되는가 라는 측면 생각해 보면 결국에는 어떤 고용 창출이라든지 뭐 세금 성실 납부 뭐 이런 뭐 그런 것들이 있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도 좀 했습니다.
아니, 지금 이 말은 거의 창업 교과서에 지금 실려야 됩니다. 이게 진짜 막 나쁜 마음 먹는 사람도 있잖아요.
그렇죠.
네, 근데, 근데 이렇게 대표님처럼 이런 진짜 완벽한 제품을 만들어내시는 이런 결과물과 지금 마인드 자체가 어, 내가 국가에 보답해야 되겠다.
음, 네. 아, 네.
어, 세-, 성실납부 그리고 고용창출.
네.
이, 사실 그 목적이 맞는 것 같거든요.
그렇죠.
네.
네.
그래서 와, 이거 진짜 대단하다. 대표님 마인드가 일단 마이 마인드가 가-, 있으니까 이런 제품이 나올 수 있다.
약간, 예, 제가 군대에 오래 있어서 그런가 약간 정신교육 이런 걸 좀 받아가지고 <laughs> 약간 좀 젊은 꼰대 이런 소리 좀 듣긴 합니다.
아, 젊은 꼰대 좋습니다. 전 꼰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이거 먹어봐도 돼요?
아, 뭐가 됩니다. 뭐 지금 한번
지금, 네.
맛이 어떠세요?
진짜 농담이 아니고 진짜 맛있어요. 어린이들이 먹는 영양제?
음, 뭐 유산균?
네, 어린이들이 먹는 유산균?
네. 네네.
딱 그 느낌이라 보통 이런 거 먹으면 이제 목에 걸려가지고 캑캑대고 그런 경우가 많은데 이게 그렇지가 않아요.
맞습니다. 아, 그렇죠. 네네네.
그냥 미숫가루처럼 그렇지 않고 그냥 싹 녹아서 어, 목에도 좀 부담 없고 편하다.
네.
아, 대단한데요? 진짜 맛있는데요? 저 이거, 저, 저, 어, 얘기 막 하는 게 아닙니다, 이게.
이게 <laughs> 음, 네.
그냥 그 고소함이 끝에 느껴지는데 그 제가 아까 말씀드린 그런 맛있는 맛도 있어서 정말 남녀노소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근데 이거는 이제 어떤 타깃이 어떻게 돼요?
네. 네네. 네. 맞습니다.
누가 드시면 딱 좋아요?
타겟 같은 지금 우리나라의 당뇨병 전 단계 인구가 한 천오백만 명 정도, 당뇨병 인구가 한 오백만 명인데 총 합쳐서 한 이천이십사만 명 정도로 네, 당뇨병 학회에서 사실 발표된 자료가 있거든요.
이야, 엄청난데요?
네, 그러니까 오천 명 기준으로 보면은 열 명 중에 한 세네 명 정도는 네, 당뇨 질환이 있다고 고려해 보시면 될 것 같고, 이제 인구는 많은데 대략 연령층으로 좀 비교를 해보자면 이제 삼십 대부터 조금 그 인구들이 좀 많아지기 시작하고 주로는 사십 대, 오십 대부터 칠십 대까지 요 중장년 및 노년층이 주 타겟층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요. 어.
저희, 제가 사실 이 혈당 관련해서 진출하게 된 계기도 저희 아버지도 당뇨병 전 단계 앓고 계시고, 저희 친척 할아버님은 이제 여든이신데 당뇨 약을 복용하신 지가 거의 한 이십 년 넘어가세요.
아이고.
그리고 제 조카, 친척 조카는 이제 일형 당뇨.
아, 네.
네, 뭐 일단 가족적으로 여러 가지 환경에서 이 당뇨 질환이 많다 보니까 제가 식품업계에 있으면서 이런 기능성 물질이나 원료들에 대해서 사실 많이 배우게 됐고, 아, 이런 걸로 그전에는 사실 뭐 가족들이 당뇨 있으면은 뭐 좋은 거 사드려야지 뭐 이런 개념이었는데, 어, 이걸 어떻게 조금 조합하고 최적화하고 나만의 것으로 만들고 테스트하면은 정말 내 가족들, 내 주변의 지인들을 정말 혈당 관리 원활하게 해줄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해서 사실 혈당 관련해서 좀 집중해서 조금 포커스를 좀 맞추게 되었습니다.
음. 음. 아.
어쨌든 그렇게 계속 성장을 해나가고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이게 보통 우리나라 이제 식습관 자체가 정제탄수화물, 밀가루 이런 것들을 많이 먹으니까 식후에 혈당 스파이크가 오게 되는 거죠.
그렇죠. 네네네. 아, 잘, 잘 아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왜 이제 그 식곤증.
아, 그런 것도 많고, 예.
네, 그 혈당 스파이크가 오기 때문에 이제 점심 식사하면 졸리고.
네, 막 신체 내에서 그거를 빨리 어떻게든 이제 기전 작용을 해야 되다 보니까 무리도 많이 가고 그런 부분도 많죠.
아마 우리 경북 창조경제혁신센터에서도 진짜 뿌듯해하실 것 같아요.
네.
아, 우리가 우리 돈이 올바른 데 쓰였다.
음, 네.
저, 제가 심지어 오늘 전 처음 뵀잖아요.
처음 뵀습니다.
제가 다 뿌듯하고 이렇게 행복하고 그런데 여기 막상 투자를 해주신 우리 경북 창조경제혁신센터 또 얼마나 좋아하시겠어요.
아, 음, 네. 맞습니다. 그,
이런 게, 이런 게 이분들의 보람을 또 만들어내요.
그렇죠. 그리고 이제 이런 기업들이 앞으로 더 만들어져야 다른 어떤 나라들과 경쟁하려면은 결국에는 정말 제대로 된 기업들, 정말 국가 경제 발전할 수 있는 뭐 양질의 그런 일자리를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기업들이 많이 생겨나야 된다고 보고, 그게 이제 좀 도전할 수 있는 좀 그런 마인드로 바뀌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아, 정말 요즘 근래에 보기 드문 청년 만나서 제가 지금 다 영광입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이제 앞으로의 뭐 비전, 포부, 계획, 대표님이 나아가고, 나아가고자 하시는 방향.
네. 음. 제가 요 사업을 시작하게 된 계기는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뭐 제대로 된 기업을 만들어 보고자 하는 부분도 있었고, 주변에 이제 당뇨나 혈당 관련해서 관리하기도 힘들어 하시고 좀 어려움을 겪고 계신 분들이 많습니다. 이제 그런 걸 내 주변에 있는 지인들이 어려워하는 걸 좀 해결해 주고 싶다는 사-, 그런 생각을 좀 했었고, 앞으로도 정말 이 당뇨와 혈당에 특화된 정말 이거 하나는 제대로 우리가, 왜냐하면 당뇨나 혈당도 지금 신체 내에서 우리가 기전하는 작용들이라든지 도움을 주는 원료라든지 그런 물질들이 안 알려진 것도 굉장히 많거든요.
음.
그래서 그런 것들을 원료를 계속 연구하고 개발하고 또 배합하면서 어떤 시너지를 내는지도 샘플링 테스트도 하고, 뭐 다른 거는 잘 모르겠는데 여기는 이거 하나는 잘하더라, 혈당 당뇨 하나는 정말 뭐 괜찮게 만들더라 고 하는, 관리하는 거, 그런 브랜드를 좀 만들어 가고자 저희만의 가치관으로.
어.
네.
아, 너무, 너무 멋지십니다.
아, 그렇습니다.
우리 박진영 대표님 모시고 진짜 좋은 여러 가지 이야기 나눠봤고요. 아, 그리고 우리 여러분 이제 유튜브니까 댓글 달 수 있잖아요. 우리 박진영 대표님한테 혹은 이 푸드앤케어 아니면 인슐런스라는 회사 혹은 이 제품에 대해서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로 달아주시면 우리 박진영 대표님이 이제 주기적으로 확인하시면서 대댓을 달아주실 거예요. 네, 그래서 여러분, 네, 궁금한 거 있으시면은 자유롭게, 어, 많이 댓글도 많이 부탁드리고 좋아요도 꼭 부탁드리고, 그리고 여러분 여기 경북 창조경제혁신센터 유튜브 그냥 구독 좀 해주세요.
네, 직접 하겠습니다.
오늘 보시면 이런 꿀팁들 영상 많이 올라갈 텐데 이거, 예, 놓치기 싫잖아요.
그렇죠.
네, 그래서 이런 진짜 오늘 정말 좋네요. 저도 게스트도 초대해서 이야기 많이 하고 뭐 이런저런 유튜브 촬영도 많이 하는데, 아, 오늘 굉장히 좋았습니다, 진짜.
네, 아, 저도 근데 사실 대표님하고 여기 관계자분들 만나면서 또 다른 어떤 세계를 좀 체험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기회를 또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네, 아무튼 우리 시청해주신 구독자 여러분 감사드리고요. 네, 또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